안녕하십니까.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어, 감사합니다. 저희는 공정하고 신속한 재건축 모임 공신모 어, 경우현의 재건축 추진하고 있는 일축이고요. 지난번 이월 초에 한번 설명이 있었고 지금 조금 더 상세한 내용을 포함해서 최근에 업데이트한 내용으로 이 차 설명회를 준비했습니다. 이렇게 토요일 날 주말 오전에 댁에서 한가로운 시간을 보내셔야 될 텐데 발걸음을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그만큼 저희가 준비를 많이 했으니까 어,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진행 순서는 저희 그 공신모 자문위원 중에 한 분이신 그 신동우 교수님이 인사 말씀이 있을 거고요. 두 번째로 김유성님이 준비한 자료에 대한 설명, 그리고 세 번째로 어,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뭐 물론 기대는 안 했지만 임병업 씨한테 같이 이 자리에서 어, 대답 내지는 공개 토론을 한번 해보자고 제안을 드렸는데 어, 그 시간을 대체해서 어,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꼭 유념해 주셔야 되는 게 첫 번째는 어, 지금 이 과정이 전체가 녹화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고념, 그 점을 유념해 주시기 바라고요. 두 번째도 굉장히 중요한데 이 강남구민회관이 계단이 오를 때는 잘 모르는데 계단이 불규칙하기 때문에 특히 이동하실 때, 내려오실 때 좀 더 발걸음을 조심해서 그렇게 어, 이동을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그러면 첫 번째 세션으로 저희 그 신동우 교수님의 말씀이 있으실 텐데요. 신 교수님은 그 Construction Management 씨엠의 대한민국 일 세대십니다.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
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어, 저는 어, 아주대학교에서 한 삼십여 년간 예, 봉직하고 있었고, 그 다음에 지금은 어, 재건축은 아니지만 리모델링 융합학회라고 이제 국토부 인가된 예, 학술단체를 창립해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제 이 자리에 쓴 것은 아까 그 사회자분께서 말씀하셨듯이 뭐 전쟁이라고 하는데 <laughs> 저는 그런 거에 관심이 별로 없습니다. 근데 제가 이제 그 전공하고 있는 그 분야에서 도움이 된다고 그러면은 얼마든지 이제 도움을 드리려고 어디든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다만 이제 예, 정부에서도 그 아파트들의 노후화가 굉장히 심각하게 진행되기 때문에 상당히 거기에 관심을 가지고 국책 연구과제를 많이 추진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정부로부터 한 십이, 삼 년간 뭐 상당히 많은 예산을 받아서 연구를 수행을 했는데 단지마다 가보면은 재건축을 다 하고 싶어 합니다. 근데 사업성이 안 나와서 못하는 단지들이 있는데, 또는 이제 사업 여건이 용적률이 이제 굉장히 높다거나 그래서 더 이상 많이 지을 수가 없기 때문에 예, 그런 단지들에 대해서는 이제 리모델링을 해야 되는데, 사실 단지 주민들이 잘 모르니까 왜 재건축하려고 그러는데 리모델링을 하느냐 이런 그 저기 이의 제기를 많이 받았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제가 재건축에 관심을 가지고 제가 이제 리모델링과 재건축의 사업 여건이나 어, 이런 단지 여건을 분석한 것이 한 백여 개 단지가 됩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사실 뭐 제, 저희가 분석한 것에 어, 리모델링 단지에 또 어떤 분이 오셔서 왜 리모, 재건축이 되는데 리모델링 하려고 그러냐 이런 얘기도 하고 그러시는데, 그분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리면 금방 아실 분들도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 이 리모델링 사업뿐만 아니라 재건축 사업도 굉장히 불투명한 사업입니다. 그래서 중심을 잡고 가야 되는데 이게 이제 휘둘리고 뭐 복잡하고 그러면은 사업이 이제 표류하고 장기 지연되면 이 자신이 이 민간 제, 재정 투입 사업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 금리 부담이 커지고 그렇게 되면은 공사비 올라가고 이제 이렇게 되면 주민의 분담이 굉장히 커지기 때문에 굉장히 그런 사례들이 둔촌주공부터 해서 여러분들 많이 들으셨죠. 그래서 이제 더 이상은 정말 과거에 오 층짜리 저층 아파트를 이제 고층으로 높이는 재건축이 아니라면은 이제는 뭐 청산받는 것이 아니라 분담금을 지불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재건축 사업은 굉장히 조심해서 추진을 해야 되고 사업 여건을 계속 분석을 해야 된다. 거기에 대해서 제가 조금 도와드릴 수 있다면은 도와드리겠다라고 이제 오늘 여러분들한테 처음으로 제 이제 마음가짐을 밝히겠습니다. 특히 이제 공신모는 제가 분석해 줄 수 있는 건, 어, 이게 제가 사진이 나왔군요. <laughs> 좀 젊었을 때 사진입니다. 공신모는 제가 분석해 볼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와 계획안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게 가능하지 않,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 김우석 교수님 보니까 너무 열심히 하시고 젊은 분이 그래서 제가 기술적으로는 어, 제 힘 닿는 데까지 도와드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저는 다른 거 보라는 게 아닙니다. 저는 여기서 소유주도 아니고 그냥 살고 있는 주민입니다. 그래서 뭐 말하는 거 없습니다. 그냥 열심히들 하시니까 도와드리고 싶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